아파트 조경도 이렇게 멋진데 주변에 화지산이라든지 부산 시민공원, 어린이 대공원들도 가까이 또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가까이 있습니다. 네.
그런 것들도 이 아파트의 장점인 것 같고, 또 어떤 게 또 있죠?
맞습니다. 네. 요 인근에 일단은 학교가 가장 가까이 있고요.
네.
그리고 뭐 부산의료원, 홈플러스, 사직운동장, 뭐 시청, 법조타운들이 거의 뭐 5분, 10분 이내에 다 있죠.
네. 네. 그렇게 따지면 부산에서 이만큼의 좋은 입지를 가지고 있는 아파트도 없고, 거기다가 대단지 중에서도 또 대단지고, 아까 말씀하셨듯이 부산에서 치면 규모로 따지면 네 번째 순위.
네. 그것도 조금 어렵습니다. 맞습니다. 대단지. 네. 네. 한 네 번째. 네네. 네.
그러면 여기 선택 안 할 수가 없겠네.
아, 그렇죠. 거기다가 이렇게 작은 투자 금액으로 네, 2년 뒤에 등기 치는 조건까지.
<laughs> 네. 네. 이런데 또 소형평수라는 것도 또 매력이잖아요.
그렇죠.
그죠?
재개발이기 때문에 이제 요 평수가 들어가 있는 거지. 일반 분양 아파트에는, 민간 아파트에는 이 평수가 없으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항상 물량은 적어서 그래서 조기 완판이 됐었습니다.
실장님 반갑습니다. 너무 오랜만이에요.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laughs> 반갑습니다.
예, 잠시 본인 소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저 거제 레이카운티 임대동 분양 맡고 있는 이영애 실장입니다.
오늘 온 아파트는 어떤 아파트죠?
네, 연제구의 대장 아파트 4,470세대 23년도 11월에 입주를 했었고요.
네. 네.
지금 501동, 502동 임대동을 분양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러 나오셨고요.
오늘 단지 규모가 너무 커가지고 제가 입구를 못 찾았습니다. <laughs>
무려 대지가 56,000평이 넘으니까 소장님 충분히 그러실 수 있으세요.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예.
예.
아니, 우리 부산에도 4,000세대 이상의 아파트가 그리 흔하지가 않던데, 그죠?
꽤 그렇죠. 그렇죠. 몇 개 단지가 안 되는데 뭐 네네, 최선을 다해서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좀 좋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여기가 몇 평형대죠?
아, 네. 지금 레이카운티 저희 지금 39 타입 18평형 보시러 오셨습니다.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네.
네. 손 이렇게 들어오시면 네, 입구에 이제 신발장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한 명 거울 돼 있어서 나가기 전에 발밑에 한번 네, 가다듬으시고 네, 신발장은 천장까지 맞닿이도록 굉장히 네,
네. 네. 요 규모 타입에는 거의 비슷하고 동일한 것 같아요.
수납 극대화. 네, 맞습니다.
그죠? 네.
실내화 신어주시고 자, 오른쪽에 보시면 저희 그 부엌 있습니다.
그리고, 네. 네.
싱크대. 근데 싱크대가 어떤가요?
네.
일자인데 굉장히 큽니다.
아, 길쭉하게 그냥, 아, 그러네요.
<laughs> 네, 굉장히 심플하고 크고, 그리고 항상 어디 가나 소형 평대는 보통 화이트 톤을 전체적으로 쓰시는데 이게 색감을 넣었습니다.
심플한 느낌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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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블루톤으로, 짙은 블루톤.
네이비 톤으로, 네, 네이비 톤으로.
네.
그러니까 무광이라서 좀 고급스러운 느낌도 들고, 사구, 네, 가스레인지 들어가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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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사구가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laughs> 다양하게 요리 많이 하실 수 있으시고, 절수 페달이 있어서 이 부분도 조금 배려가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절수 페달.
네, 네, 그리고 싱크볼 큽니다.
그래요. 네. 싱크볼도 크다, 그죠?
요즘 다 요 사이즈 들어가더라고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입구에 작은 방이 있거든요.
작은 방.
요거 지금 침실로 쓰셔도 되시고, 뭐 옷방으로 쓰셔도 되시고, 어떤 용도로 쓰셔도 되는데, 지금 조금 들어가 보시면 오른쪽에 여기 요렇게 이제 벽과 벽 사이에 이제 틈새에다가 화장대를 만들어 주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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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이 화장대다, 그죠?
네. <laughs> 간이라, 그렇죠.
간이라고 하기에는 좀 큰데?
간이 아니고, 그러니까 짜맞춤 가구입니다.
<laughs> 네, 네, 그러네요.
네, 이거 딱 사이즈 맞도록 이제 요렇게 맞춰주셔서 요거, 네, 저희가 무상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러네요. 아, 무상.
네, 네, 무상입니다.
네. 여기 또 창은 반창이다, 그죠?
아, 그렇죠.
네.
복도 쪽으로 창이 나 있지만 이중창이라서 소리는 전혀, 네, 들리지 않으실 거고요.
네.
그리고 이쪽에 오시면은 여기는 이제 식탁이랑 소파 요렇게 두시면 식사 준비하셔서 여기서 식사 가능하시도록 자리가, 그렇죠.
네. 네. 아, 여기는 식탁 자리다, 그죠?
식탁 놓으셔도 되고 요렇게 자그마한 소파를 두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요쪽은 냉장고 자리 같은데,
네, 네, 냉장고 자리입니다. 네, 냉장고 자리를 비워놨고요.
그러네요.
네.
네.
그리고 이제 화장실 오시면 선생님 한번 보세요.
네.
화장실에 뭐가 하나 다른 게 있어요. 다른 소형 평형대랑 다르게, 다른 단지와 다르게.
다른 거요? 다른 게 뭐가 있을까?
못 찾으시네요. <laughs> 저희 욕조가 있습니다.
그렇다.
소형 평형대 다 샤워 부스거든요.
<laughs> 아, 맞네.
그래서 욕조 있어서 반신욕 하시기, 네, 건강 챙기시기 너무 좋으세요.
아무 생각 없이 들어와가지고 욕조가 있는지도 몰랐네요.
<laughs> 아, 그러시죠. 네.
그리고 또 보니까 이 작은 평형대 또 바닥 난방까지 된다면서요.
네. 됩니다. 아, 다른 요 단지 안에 하고 똑같은 조건에 똑같은 자재를 썼기 때문에 네, 바닥 난방 가능합니다.
네. 네. 작은 평형대에서 욕조는 저도 처음인 것 같다, 그죠?
네, 처음이죠. 저도 처음입니다.
네.
네.
그러네요.
네. 그리고 거실과 여기 또 다른 방과의 구분을 하는 여기 삼중 연동, 네, 중문이 있는데요. 요 중문도 저희가 지금 선착순으로 무상으로 지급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아, 선착순으로 빨리 하셔야 되겠다, 그죠?
네, 네. 그래서 요거도 예, 좀 혜택 받으시려면 조금 빠르게 오시면 좋으시고요.
마음 먹으셨으면 빨리 하셔야 지원받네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여기 딱 들어오시면 거실 겸 침실로 쓰시면 되는데 오른쪽에 장이 전면에 다 둘, 넷, 여섯 칸입니다.
거실 겸 침실이다, 그죠? 네. 네. 붙박이장이네요. 그러네요.
것 같고요.
그리고 천정에 보니까 시스템 에어컨도 있네요.
에어컨 있습니다. 네, 지금 에어컨 여기 하나, 네, 여기, 아, 작은 타입은 요거 하나 있고요.
네.
큰 타입은 두 개 드리고 있습니다.
네. 아, 22평형 두 개가 있고요.
네, 두 개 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이 공간이 꽤 크다, 그죠?
아, 그럼요.
넓고.
네. 1인 가구, 2인 가구, 뭐 애기 한 명까지도 가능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요. 신혼 세대들한테는 딱 제격이고, 그리고 연로하신 분들도 두 분 단촐하게 사시기에는 참 좋은 것 같아요.
신혼세대들한테. 네, 네. 네. 아, 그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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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의시설 주변에 잘 돼 있고 운동하시기 좋으시고 그러시니까 어르신들한테도 전 추천드립니다.
네. 네. 이런 문도 이 고급 KCC다, 그죠?
네. 예. 샷이 좋은 거 하셨더라고요.
좋은 거 했네요.
네. 그리고 여기 문 살짝 닫고 저희가 여기 앞에 베란다를 나와 보시면, 발코니 나와 보시면 조망 한번 비춰보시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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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네요. 야.
지금 도심 안에서 이렇게 막이 확 트인, 앞이 확 트인 요런 조망 보시기 정말 어려운데,
그러네요. 여기 보니까 중앙에 건물이 하나도 없고 다 낮으니까 법조타운 요쪽 행정타운 이런 데가 다 보이는 것 같아요.
네. 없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렇죠.
그죠? 네.
소장님, 그리고 소장님 뒤쪽에 여기 지금 저희 베란다 발코니에도 장이 또 있네요.
네. 예.
한번 열어볼까요?
그러네요.
네, 천장까지.
수납 공간이 잘 마련돼 있다, 그죠?
네. 깊이가 못해도 이게 한 60cm 이상은 될 것 같거든요.
아, 그러네. 깊이도 깊고.
네, 팔이 안 닿을 정도니까.
오, 네.
그래서 드리고, 네, 요 폭도 조금 넓고 요쪽에 오시면 에어컨 실외기를 제가 밖으로 완전히 뺐습니다.
여기 폭도 좀 넓은 것 같아요. 네. 음, 음,
문을 만들어 가지고.
아, 이거 잘 됐다.
그래서 소음, 아이, 그렇죠.
소리도 덜 나고, 열기도 안 나오고, 아, 이건 참 잘했다.
뭐 뜨거운 열기도 안 들어오고, 예. 그래서 요거 굉장히 배려를 해주신 것 같고, 네.
이거 참 좋네요.
그리고 천장에 보시면은, 네, 천장에 보시면 전열 교환기 있습니다.
선반도 잘 돼 있고, 이거 작은 평수에 잘 없는데, 그죠?
예, 공기를 실내 공기 밖으로 빼주고 밖에 있는 공기를 이제 미세먼지 걸러서 들여주는 공기청정 시스템 요거 있기 때문에 따로 뭐 공기청정기 뭐 준비 안 하셔도 됩니다.
음, 맞아요. 네. 음, 그러네요.
네, 네. 얘는 다 봤죠.
그러면 임대 조건은 어떻게 됩니까?
네. 아, 임대 조건은요.
네, 네,
저희가 요거 작은 타입 같은 경우는 전세 보증금이 2억 2천만 원이고요. 네, 층수 상관없기 때문에 빨리 오셔서 원하시면 고층을, 원하시면 저층을 네, 계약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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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렇죠.
네.
그리고, 분양 당시, 시세하고 현재 저 전체 레이 카운티, 시세가 최근하고 또 어떻게 변동이 있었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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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변했죠. 네, 20년도에 분양을 했었고요.
어떻게, 네, 음,
입주는 23년도에 했는데, 그 당시에 84 타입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6억에서 뭐 한 6억 5천, 뭐 요렇게 정도 됐었는데, 지금 현재 얼마 전에 제가 요 1단지에 아는 소장님을 만나 뵈니, 1단지인가 2단지인가 그쪽에 지금 84 타입이 11억 5천에 거래가 됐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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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아, 엄청 많이 올랐네.
실거래는 조만간에 될 거다. 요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아, 엄청 올랐다, 그죠?
네. 그러니까 연제구 대장 아파트답게 가격 상승폭은 네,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러네요.
네. 네. 그래서 저희 단지도 지금 요 가격으로 분양받으셔서 2년 뒤에 잔금을 치는 조건이시기 때문에 충분히 2년 사이에 시세 차익을 내가 가져갈 수 있다.
음,
그렇게 보시면 되시고요.
음, 네,
원하시면 지금 뭐 한 3개월 안에 잔금을 치시면 저희가 또 payback을 또 해드리는 금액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그 조건을 하셔도 되고.
음, 음. 페이백이 동일합니까?
네.
아니면 다릅니까?
아, 저희가 payback은 지금 큰 타입에 적용이 되거든요.
네. 그것만 적용되죠?
그래서 그 금액은 전화 유선상으로 제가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럼 다른 평형 한번 보러 갈까요?
네. 네, 보러 갈까요? 네.
네.
들어오시면은 마찬가지로 네, 신발장 있습니다.
신발이 조금 다르다, 그죠?
아, 여기는 이제 조금 한 칸 더 커졌죠?
아, 그러네요.
네, 뭐, 네.
네.
<laughs> 평소 커지면서 조금 더 커졌고요.
음,
들어오시면 신발 신으시고요.
네.
네. 오른쪽에 일단 작은 방 하나 있습니다.
네.
한번 들어가 보시겠어요?
네. 음. 여기 저 장식장은 원래 있는 거예요?
있는 겁니다.
아니면,
네, 있는 건데 지금 거울로 돼 있어서 굉장히 보기에 예쁜데 요게 사실은 실용적이진 않거든요.
네. 음,
유리로 되어 있다 보니까 안에 늘 정리정돈 이렇게 되어 있어야 되는 그런 불편함이 있어서 지금 선생님 요거 장인데 못 보셨죠?
음, 어.
매립이 되어 있어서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매립이 되어 있어서 깔끔하게.
아, 그러네. 깊다, 그죠?
그래서 네, 여기도 지금 아이고 아이고 요렇게 여네요.
음, 음, 음,
네, 세 칸이라서 지금 요 재질로 요쪽에 장을 짜드릴 예정입니다.
음. 아, 그래요.
예, 유리장 대신에.
그래서 여기는 작은 방이고요.
음.
그리고 이제 부엌입니다.
주방이 좀 특이하네요.
네, 주방.
여기 좀 하나가 더 있다, 그죠?
이게 뭘까요?
이거는 앞쪽에 아일랜드 식탁이에요?
<laughs> 아일랜드 식탁입니다. 소형평대에 아일랜드 식탁이 되어 있는데 요 식탁과 그리고 4인조 식탁이 또 있는데 요거 또한 지금 무상 옵션으로 선착순 드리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아니, 이거하고 저것도 주신다고요?
예, 같이 드립니다.
원래 식탁은 잘 안 주.
어제 어떤 손님이 그럼 의자는요 하시는데 의자도 드립니다.
<laughs> 어. 아, <laughs> 그래.
의자 드려야지 식사를 하시죠.
아, 아,
예. 그래서 식탁과 요 아일랜드 식탁 같이 드리는데 제가 볼 땐 요 식탁을 여기 붙이시는 게 맞으실 것 같은 게 요 자리에는 디귿자로 된 냉장고 장을 또 짜 넣어 드릴 겁니다.
예. 음, 음. 아, 냉장고 장.
무상으로. 네, 네, 디귿자로 된 거.
냉장고 장이 두 개가 들어갈 수 있겠다, 공간으로 봐서는, 그죠?
그렇죠. 양문형 냉장고가 충분히 수납 가능한, 네, 그 정도의 사이즈로 수납장을 짜드립니다.
음, 아, 그러네요.
그리고 싱크대가 여기 디귿자로 이제 이렇게 되면 디귿자가 되는 거죠. 네, 여기서 조리하실 수 있으시니까 디귿자로 되어 있고, 예, 여기 마찬가지로 사구 가스레인지 들어가 있고 절수 페달, 네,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러네요. 음, 네, 네.
네. 색감은 네, 차이가 좀 나죠.
평수 몇 평 안 올라왔는데 차이가 많이 난다, 그죠? 네.
그리고 여기는 주문 요거 저희가 무상으로 드립니다.
여기 중문도, 그죠?
네, 무상으로 드립니다.
그렇죠. 네네.
네.
좋네요.
좀 여기서 이렇게 한번 보시면, 거실 한번 보시면 폭이 넓고 요 단지 안에 지금 25평이 지금 6억대, 7억대 지금 호가를 부르는데 저희는 요거 지금 4억 중반이거든요.
여기 폭이 넓어요, 이쪽에. 굉장히 넓네요. 음, 네, 네, 네.
근데 3평 차이 납니다. 그래서 여기는 신혼부부 아니면은 자녀분들 출가시킨 어르신들, 그리고 미취학 아동 한 명 정도 있으신 3인 가구 충분히 거주 가능한, 네, 거실 폭이고 내부 공간입니다.
세평 차이. 음, 네, 네, 네. 아, 그러네요.
네. 화장실 한번 볼까요? 네.
어,
아까 작은 타입과 마찬가지로 화장실에도 요 평수에도 지금 욕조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욕조 들어가 있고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바닥 난방도 될 거고, 그죠?
네, 그럼요. 네, 화장대 있고 폭이 넓죠.
폭이 굉장히 넓어요, 여기가. 예.
네, 그러니까 7억대, 6억대 후반 주고 25평, 3평 차인데, 네, 저는 요렇게 추천드리거든요.
어. 이게 아까 에어컨이 여기는 두 대가 있다는 게 여기 거실에 하나 있고 안방에 하나 있고, 그리고 차이가 났네요.
여기는 그렇죠. 안방에 하나 있고, 네,
아까 18평형은 유리난간이 없었고 철제 난간이 있었는데 여기는 유리난간이네요.
맞습니다. 아, 예리하시네요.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죠?
유리난간 있습니다. 네.
안방 볼까요?
네, 안방 안 보셨어요.
네.
네. 안방 한번 보시면 지금 네, 하나 있고 거실하고 불이 조금 다릅니다.
안방에 여기 에어컨이 하나 있고, 그죠?
불의 색감이 달라서 좀 더 안정감 있게 거실은 아주 하얀색이고 저는 약간 노란빛을 띄어서 여긴 침실 공간으로 최적화하려고 이렇게 불빛까지, 네, 불까지 이렇게 신경을 쓰신 것 같고요.
그래요. 아, 여기 완전히, 예, 그렇네. 예, 예. 은은한 빛으로 이제 했네요.
네.
그리고 여기는 또 베란다가 있네요.
네네, 네.
그죠?
앞에, 네, 발코니가 있어서, 유리난간 되어 있고요.
베란다 쪽에도 유리난간 돼 있고, 아, 여기 통창이다 보니까 시원하다, 그죠?
시원합니다. 창이 큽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네, 에어컨 실외기.
이게 너무, 너무 마음에 든다, 이거 부분이.
그러니까 여기 실외기를 밖으로 쏙 빼놨기 때문에 열감이나 소음이나 이런 부분도 완벽하게 차단되고 전열 교환기 있어서 공기청정기가 따로 필요 없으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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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또 이제 수납 올릴 수 있는 선반도 이렇게 접이식으로 되어 있어서 편리하겠다, 그죠?
예, 네, 세제류, 네네, 네네, 세탁기, 건조기 두시는 공간입니다.
공간 활용에도 유리하고. 네, 네.
네,
아, 그럼 마지막으로 정리를 한번 해보죠.
네, 아, 네, 네.
평형별로 전세 가격이 어떻게 됩니까?
아, 저희가 18평형은 전세가 층수 상관없이 2억 2천이고요.
네. 네.
그리고 큰 타입 22평형은 지금 3억입니다. 네.
그럼 일찍 오셔가지고 빨리 좋은 데 선택하셔야 되겠다, 그죠?
그러니까요. 다 고층을 원하신 건 아니시지만 또 선호하는 층수가 있으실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런 분들은 빨리 오셔가지고 층수를 잡으셔야 됩니다.
네. 네. 네.
네.
그리고 우리 실장님께 안내 받아보고 싶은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네. 아, 저한테 안내 받아 보실 수 있는 거는요.
네.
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자고 통화하시고 내방 약속 잡으시면 됩니다.
네.
그럼 제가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사전 예약 전화를 주셔야지 나중에 손님이 겹치면 또 안내 받으실 때 불편하실 수 있으니까 꼭 사전 방문 예약 전화 부탁드리고요.
예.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함께 해주신 이영희 실장님께 감사드립니다.
네. 아유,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여기는 어린이집 같다, 그죠?
네, 5단지 자체 어린이집이 있는데, 네, 지금 보니까 아기가 울고 있네요.
오. 네. <laughs> 아이고, 애기 소리 오랜만에 듣는 것 같다, 그죠?
<laughs> 그리고, 그러니까요. 네.
아, 단지 우리 어릴 때는 왜 이런 게 없었을까?
도 있고. 없었죠. 그때 아파트가 별로 없었으니까.
<laughs> 아, 우리는 맨날 돌 만지고 흙 만지고 그래 살았는데.
<laughs> 고무줄 뛰기 하고 그렇게 놀았죠.
아이, 참.
네.
Tu veux du vite, tu veux du funk.